캠리 이 XLE 기본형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가 이게 브론즈입니다. 브론즈 좀 자주 올리는데 거의 매일 올리죠. 무튼간에 이 브론즈 컬러도 굉장히 또 이쁘고, 크라운도 물론 브론, 크라운이랑 동일한 브론즈 컬러를 사용하지만은 크라운보다 이 캠리가 조금 더 스포티하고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XLE 기본형 모델이 좀 위주로 있고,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좀 재고가 없기 때문에 좀 있는 거 좀 빨리 하셔야 됩니다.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전방 카메라, 전방 안개등 들어가 있고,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, 휠도 동일, 휠 같은 경우에 동일하고요. 그리고 뒷좌석에 뭐 reclining 기능이라든가 이 고급, 이것도 고급차에만 있는 게죠. rear sunshade 이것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, 그리고 뭐 시트 컬러 같은 경우에 블랙이랑 브라운 이렇게 흰색 시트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, 흰색 시트가 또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만 아무래도 흰색 시트 같은 경우는 크라운이 훨씬 더 이쁘기, 이쁘죠. 통풍 시트 없어서 좀 많이 아쉬워하셨는데 통풍 시트 옵션도 생겼고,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기본으로, 그리고 스티어링 열선, 뭐 C타입 충전구 세 개, 휴대폰 무선 충전, 애플 카플레이라든가 뭐 무선, 무선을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, 그리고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또 좋아졌고, 이런 것도 좀 장점이고, 그리고 센터 콘솔의 armrest랑 이제 도어 쪽 armrest 올렸을 때 높이랑 간격도 똑같고요. 이런 것도 좀 만족도 높은 부분이고, 송풍구 이런 디자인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. 당연히 크라운이 금액이 더 높, 높죠. 근데 크라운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적응성이 캠리보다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열, 마력 같은 경우에도 이백이십칠 마력으로 올랐고, 복합 연비도 십칠 점 일 킬로미터, 뭐 연비 동일하죠. 근데 대신에 출력이 늘었습니다. 뒷좌석 공간도 뭐 괜찮고, 송풍구라든가 뭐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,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열 열선, 이 열에 이렇게 reclining 기능도 들어가 있고, 그래서 프리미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이런 뒷모습도 굉장히 또 무게감도 있어지고 각도 적기 때문에 굉장히 또 멋도 있고요. 근데 전동 트렁크는 안 들어가 있고요. 프리미엄도 전동 트렁크는 없습니다. 그리고 캠리 바로 출고되고 뭐 시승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, 할인 없으니까요. 할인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있는 걸로 좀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캠리 브론즈 굉장히 또 이쁘거든요. 이거 너무나 이쁜 컬러고, 브론즈에 브라운 시트를 하셔도 되고, 브론즈에 이 흰색 화이트 시트를 하셔도 괜찮고, 화이트 시트가 아무래도 제일 이쁘니까 화이트 시트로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브라운 시트도 괜찮지만.